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행적과 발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여전히 많은 이슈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소식은 그린란드 독립 관련 발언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최근 덴마크 자치령인 그린란드의 독립에 대해 언급하며 미국이 그린란드의 소유권과 지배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그린란드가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으며 풍부한 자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그린란드를 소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발언은 그린란드 총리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고 덴마크 정부 역시 트럼프의 발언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트럼프의 이러한 발언은 미국과 덴마크 간의 외교적 긴장을 초래할 수 있으며 북극 지역에서의 미국의 전략적 이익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북극해 자원 개발과 군사적 영향력 확대를 위한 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책 복원 계획입니다. 그는 내년 1월 20일 취임 후 첫날부터 집권 일기 당시의 정책들을 복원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WHO 탈퇴, 무슬림 국가 입국 금지, 파리기후협정 탈퇴 등이 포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러한 정책들이 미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국가 안보를 강화하는 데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 복원은 국제사회에서 미국의 외교적 고립을 초래할 수 있으며 특히 WHO 탈퇴와 파리기후협정 탈퇴는 글로벌 보건 및 환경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슬림 국가 입국 금지는 인권 문제와 관련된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푸에르토리코 관련 발언입니다. 트럼프 측 인사가 푸에르토리코를 쓰레기 섬이라고 언급한 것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3. 이 발언은 소수인종 유권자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푸에르토리코의 경제 상황과 재정 문제를 지적하며 미국 본토와의 관계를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행정부의 정책에 미칠 영향. 이러한 발언은 푸에르토리코 주민들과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으며 미국 내 소수인종 유권자들의 반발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내정과 관련된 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특히 소수인종과 관련된 사회적 갈등을 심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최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행적과 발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